프랑스의 vandalism 아티스트 키덜트가 발렌시아가의 파리 플래그십 스토어 쇼윈도에 Merry Crisis라는 그래피티 낙서를 새겼습니다. 자신의 그래피티 작품 스타일을 그대로 차용한 발렌시아가의 핸드백 컬렉션에 대한 원망이 그 이유라고 합니다. 이천십삼 년에 출연한 에이셉 라키의 Fashion Killa 뮤직비디오에서 마크 제이콥스의 뉴욕 소호 매장에 새긴 그래피티로 이름을 알린 키덜트. 그의 행동을 예술로 해석해야 할지 관심받고 유명해지기를 원하는 예술가 지망생의 치기 어린 행동이라고 봐야 할지 의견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나이키가 에어조던 원 하이 오지 게임 로열을 재발매합니다. 스니커즈 인스타그래머 한주잉을 통해 공개된 게임 로열은 black and white, royal blue 컬러를 사용한 갑피로 구성되었으며 블랙 midfoot swoosh 로고와 발목 부분의 에어조던 그래픽 심볼이 돋보입니다. 이천이십 년 오월 나이키 공식 온라인 스토어와 매장에서 출시될 예정이며 가격은 미정입니다. 커버낫과 마크 곤잘레스가 런드리 컬렉션을 출시합니다. 세탁이라는 테마로 전개한 이번 컬렉션은 커버낫의 typo lettering과 마크 곤잘레스의 그래픽 심볼이 새겨진 집업 후디와 sweatpants 등의 아이템으로 구성됩니다. 그리고 삼성 에어드레서와 피존, 코인 세탁소 런드리 익스프레스와 함께 협업해 이색적인 세탁 체험을 할 수 있는 팝업 스토어를 선보입니다. 오는 일월 일일 커버낫과 무신사 온라인 스토어에서 발매되며 런드리 컬렉션을 구매하는 고객에게 피존을 선물하는 이벤트도 함께 진행됩니다. 디제이 코난이 데뷔 십오 주년을 기념하여 special long set 이벤트를 선보였습니다. 그는 그동안 이태원을 기반으로 국내의 디스코 음악씬을 개척하고 성장시켜왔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클럽 파우스트에서 개최된 이번 이벤트에서 그는 다섯 시간 동안 플레이했으며 그동안 플레이해왔던 history, 과거의 모습이 아닌 그가 생각하는 진화한 새로운 미래의 음악을 선보였습니다. 코난은 인스타그램을 통해 이번 long set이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가 공존하는 특별한 set이 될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활발하게 음악 활동을 전개하고 있는 디제이 푸, 모델 김기범이 이번 long set을 서포트했으며 패션 디자이너 바조우와 코난의 친구들이 이벤트에 참여했습니다. 이번 long set은 이십팔 일 저녁 열한 시부터 아침 여섯 시까지 진행됐으며 서울 커뮤니티 라디오 유튜브에서 생중계되었습니다. 션 위더스푼과 아식스, 아트모스가 컬래버한 스니커즈 젤라이트 쓰리가 공개되었습니다. 네이비와 민트 컬러의 빈티지한 코듀로이 원단으로 제작한 갑피가 특징이고 어퍼 측면에 탈부착이 가능한 red, blue, green 컬러 등의 벨크로 패널이 함께 제공됩니다. heel tab의 외피를 벗겨내면 드러나는 신발 내부에 자수로 새겨진 아트모스 로고가 돋보입니다. 아식스와 아트모스 매장, 온라인 스토어에서 출시될 예정이며 정확한 발매일은 미정입니다. 트래셔가 서울 Searching 에피소드를 공개했습니다. 스케이팅 필름 시리즈를 전개한 스케이트보드 브랜드 엔조이가 아홉 번째 에피소드 도시로 선정한 서울에서 촬영한 각종 영상이 담겼습니다. 한강공원과 디디피, 강남 일대를 누비며 각종 묘기를 선보이는 스케이터들의 모습과 노래방에서 노래를 부르며 단합하는 장면, 술병을 바닥에 쌓아놓고 그 위를 넘나드는 skateboarding 액션 등이 돋보입니다. 약 팔 분 분량으로 제작한 서울 Searching은 트래셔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 감상할 수 있습니다.
나이키가 에어맥스 칠이공 Horizon University Red를 출시합니다. 방수 기능을 갖춘 블랙아웃 고어텍스 원단으로 제작한 upper, 첼시 부츠에서 영감을 받아 발목을 편안하게 감싸도록 디자인한 high top 형태의 구성이 돋보입니다. 그리고 혹한기의 불안정한 노면에서도 야외 활동이 용이하도록 특수한 고무 소재의 outsole을 사용한 것이 특징입니다. 나이키 매장과 온라인 스토어에서 약 이십팔만 원대에 판매됩니다. 반스와 일러스트레이터 케이케이킴이 협업한 custom made 컬렉션이 공개되었습니다. 클래식 slip-on에 케이케이킴의 일러스트가 삽입되었고 무기력한 월요일과 여유로운 일요일이라는 대비되는 소재가 이번 협업의 테마입니다. 컬러감도 각각 월요일은 모노톤의 블랙, 일요일은 다채롭고 화려한 톤으로 표현되었습니다. 케이케이킴 특유의 키치하고 코믹한 artwork를 눈여겨볼 만합니다. 소비자가 직접 그래픽이나 디자인을 삽입할 수 있는 반스 온라인 스토어의 custom 카테고리에서 약 팔만 원대에 구매 가능합니다. 트래비스 스콧이 캑터스 잭 레코드의 첫 compilation 앨범 JACKBOYS의 앨범을 발매하는 merchandise를 drop합니다. 이번 drop은 앨범 커버에 등장하는 customizing 비엠더블유 엠쓰리 그래픽, 캑터스 잭 레터링이 프린트된 아이템들로 구성됩니다. 그리고 디키즈의 코치 재킷을 활용해 제작한 패치워크 custom 의류를 눈여겨볼 만합니다. vinyl과 카세트 테이프, 씨디가 함께 포함되었으며 자동차의 오디오 tech 그래픽과 무지개 컬러의 전선 그래픽 디테일이 삽입된 쿼드 커터 후디가 돋보입니다. 십이월 이십육일 잭보이즈 웹사이트에서 약 십사만 원대에 단독 판매됩니다.